미국 MLS가 다시 한번 뒤집혔습니다. 바로 9월 20일 오늘 LAFC와 릴 솔트레이크의 맞대결에서 한국의 슈퍼스타 손흥민이 미국에서 또다시 역사를 써 내려갔기 때문인데요. 전반 추가 시간 단 몇 분 만에 1골 1도움을 기록하며 경기의 흐름을 완전히 바꿔놓았고 후반전에도 흔들린 솔트레이크 수비를 철저히 무너뜨리며 4대1 대승을 이끌었다고 합니다. 사실 기록상으로는 부앙가가 해트트릭을 완성했지만 현지 해설과 팬들의 반응은 한결같았는데요. 이 골은 부앙가의 이름으로 남지만 설계도와 완성은 손흥민의 것이었다. 손흥민이 없었다면 부앙가의 해트트릭은 탄생할 수 없었다. 부앙가의 모든 골은 손흥민의 노력이 깃들여 있었다. 커뮤니티에서는 손흥민의 어시스트와 전환 능력을 게임 체인저라 칭했고 미국 언론 ESPN과 LA타임스 기자들 또한 손흥민의 놀라운 퍼포먼스를 보며 MLS가 지금껏 본 적 없는 수준의 전술 파괴력이라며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오늘은 손흥민이 어떻게 경기 전체를 지배했는지 그리고 왜 부앙가보다 더 대단한 존재로 평가받는지 경기 내용을 중심으로 전해드리겠습니다. 이번 경기는 서부 콘퍼런스 순위 싸움의 향방을 가를 매우 중요한 매치였습니다. 손흥민이 소속된 LAFC는 4위, 릴 솔트레이크는 12위에 머무르며 두 구단의 격차는 컸지만 플레이오프 막판 경쟁에서 단 한 경기 결과가 시즌 전체를 바꿀 수 있는 시점이기도 했는데요. 특히 직전 경기에서 손흥민이 솔트레이크 원정에서 해트트릭을 기록하며 충격을 안겼기에 솔트레이크는 반드시 복수전을 노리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경기 시작 전 배당률만 봐도 그 차이가 드러났습니다. 미국 매체 ESPN은 LAFC 승리 배당이 1.45, 반면 솔트레이크 승리 배당은 5.25에 달했을 정도로 스포츠 전문가들은 LAFC의 우위를 예상하고 있다라며 현 상황을 보도했는데요. 홈구장 역시 승리를 벌써부터 예상한 듯 엄청난 환호성을 내지르고 있었습니다. 팬 커뮤니티는 벌써부터 오늘 또 우리가 이기겠군. 솔트레이크가 이제 우리 팀 보고 벌벌 떠는 거 아니야? 저번 주 소니한테 해트트릭 당하고 칼 갈았을 것 같은데 솔직히 전혀 무섭지도 않아. 소니와 부앙가의 플레이가 궁금해. 어떤 퍼포먼스를 보여줄까라는 설렘을 드러냈는데요. 경기 초반은 의외로 솔트레이크의 강한 압박으로 시작됐습니다. 14분 베라의 환상적인 중거리 슈팅이 그대로 골망을 흔들며 원정 팬들을 열광시켰죠. 이 장면에서 LAFC의 골키퍼 요리스가 제대로 반응하지 못하며 홈 관중의 탄식이 터져 나왔습니다. 그 순간까지도 경기는 불안하게 흘러가는 듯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분위기를 반전시킨 건 다름 아닌 손흥민이었는데요. 토트넘 시절에서도 팀이 위기에 처했을 때 언제나 손흥민은 해결사를 자처했었습니다. 위기의 해결사라는 타이틀도 갖고 있는 손흥민은 솔트레이크의 선제골 의미 없게 만들었는데요. 전반 중반부터 그는 최전방에만 머무르지 않고 손흥민은 하프라인까지 내려오며 빌드업에 적극 가담했습니다. 이를 보며 미국 해설진은 소니가 있기에 LAFC의 수비수들은 어려운 플레이를 할 필요가 없어 보입니다. 소니는 특유의 시야와 빠른 의사결정으로 좌우 전환을 시도하고 있는데요. 그의 동료 부앙가와 스위칭하며 상대 수비 라인을 계속 현란하게 흔들었습니다. 솔트레이크는 손흥민에게 2명 이상의 수비수를 붙이며 철저히 봉쇄하려 했지만 그 공간이 다른 동료들에게 열리기 시작했죠. 이에 솔트레이크 감독은 고래고래 소리를 치며 2명의 수비수에서 5명, 6명까지 대폭 늘렸고 손흥민은 솔트레이크 수비수들에게 둘러싸였는데 이는 오히려 역효과를 낳았습니다. 자신의 장기인 스프린트를 활용하며 손흥민은 수비수들을 빠르게 따돌렸고 오히려 그 공간에서 택배 패스를 창조한 것인데요. 45분 결국 손흥민의 패스가 부앙가의 발끝에서 살아났습니다.
왼쪽 측면에서 원터치로 찔러준 패스는 수비 라인을 단번에 무너뜨렸고 부앙가는 이를 침착하게 마무리하며 동점골을 터뜨렸는데요. 순간적으로 경기장 전체가 폭발했고 팬들은 이건 손흥민의 골이나 다름없다며 환호했습니다. 맞습니다. 손흥민이 아니었다면 이런 골은 탄생할 수 없었는데요. 그리고 전반 종료 직전 손흥민의 하이라이트 장면이 나왔습니다. 추가 시간 3분이 되었을 때 더 많아진 솔트레이크의 수비수 7명이 손흥민 1명을 둘러쌌지만 단 두 걸음의 공간을 활용해 전매특허 왼발 감아차기를 날린 것인데요. 공은 골대 바깥으로 나갔다가 다시 안으로 빨려 들어가며 그대로 골망을 흔들었고 이 한 방으로 LAFC는 전반을 2대1 리드로 마쳤습니다. 해설진은 메시 이후 MLS에서 이런 장면은 처음 본다 라고 소리쳤고 미국 현지 팬들은 이 순간 리그의 주인공은 메시가 아니라 손흥민이라며 열광했습니다. 손흥민은 단순히 득점에만 머무르지 않았다고 하는데요. 손흥민은 여전히 갈증이 난 상황이었습니다. LAFC의 구원자 손흥민은 계속해서 중원으로 내려와 동료들을 이끌었고 부앙가가 후반전에 또다시 골을 기록할 수 있는 발판을 마련한 것인데요. 미국 축구 커뮤니티에서는 흥부조합은 케인과의 콤비보다 더 빠르고 폭발적이다라는 평가가 쏟아지며 두 선수가 함께 있는 사진들을 쉬지 않고 업로드되고 있다 합니다. 특히 부앙가의 해트트릭은 기록상 부앙가의 것이지만 내용상으로는 전부 손흥민이 만든 골이라는 댓글이 상단을 장식하였는데요. 후반전이 시작되자 솔트레이크는 총공세를 펼쳤습니다. 하지만 손흥민의 존재가 그들의 압박 전술을 무력화시키기에 충분해 보였는데요. 상대 수비는 손흥민이 공을 잡는 순간 자동적으로 3명이 붙는 구조를 만들었는데 이로 인해 다른 선수들도 완전히 자유로워지는 장면이 반복되었는데요. 73분 LAFC 역습 상황에서 손흥민이 하프라인에서 볼을 잡자 관중석이 환호하기 시작했습니다. EPL 다수의 경험을 보유하고 있는 손흥민은 짧은 시간 빠른 판단으로 부앙가의 전진 패스를 연결했고 부앙가는 단독 드리블로 골키퍼와 맞서 침착하게 칩샷으로 마무리했습니다. 이 골 역시 손흥민의 시야와 전환 능력이 없었다면 만들어질 수 없던 장면이었는데요. 그리고 87분 또 한 번의 결정적 장면이 나왔습니다. 손흥민이 하프 스페이스에서 상대 수비를 끌어내며 공간을 만들었고 그 틈을 부앙가가 침투하며 마지막 해트트릭 골을 완성하였는데요. 관중석에서는 기록지는 부앙가의 이름을 남겼지만 이건 손흥민의 작품이다 라는 팻말이 등장하기도 했습니다. 현지 기자들의 반응도 폭발적이었습니다. LA타임스는 부앙가가 기록한 세 골의 배후에는 언제나 손흥민이 있었다고 보도했고 ESPN은 이날 경기의 진짜 MVP는 해트트릭을 기록한 부앙가가 아니라 모든 장면을 설계한 손흥민이라고 평가했습니다. 스포츠 일러스트레이티드는 더 나아가 손흥민과 부앙가의 조합은 케인과의 시절보다 더 위협적이라며 손흥민이 MLS를 리그의 새로운 기준으로 바꾸고 있다고 전하기도 했는데요. 미국 축구 팬들을 다수 보유한 커뮤니티 반응 또한 뜨거웠습니다. 레딧에서는 소니가 공을 잡으면 경기가 달라진다는 글이 수천 개의 추천을 받았고 트위터에서는 흥부 콤비는 이미 MLS의 상징이라는 해시태그가 트렌드 상위권을 차지했습니다. 한국 팬들은 부앙가의 해트트릭은 결국 손흥민이 만들어준 선물이라고 강조했고 미국 팬들 역시 리그의 속도와 수준이 손흥민 덕분에 한 단계 올라섰다고 평했습니다. 결국 이날 경기는 4대1 LAFC의 완승으로 끝났는데요. 솔트레이크는 손흥민에게 완전히 대패하며 두 손 두 발을 다 들었습니다. 경기 직후 솔트레이크 감독은 손흥민을 보며 포옹하고 악수를 하며 인정하는 듯한 제스처를 취했죠. 이런 모습을 보며 솔트레이크 팬들은 솔직히 우리 팀이 이기길 바랐지만 소니가 너무 잘했다. 쉽게 이기기도 했고 격차가 너무 컸다. 오히려 감사할 따름이다. 끝까지 최선을 다해 우리 팀과 겨뤄준 LAFC 그리고 소니가 고맙다 라는 반응을 보였는데요. 하지만 기록보다 중요한 건 경기의 모든 흐름을 손흥민이 설계했다는 사실이었습니다. 전반 동점골의 빌드업, 자신의 환상적인 골, 후반 두 차례의 어시스트 성격의 전환까지 모든 길은 손흥민에게서 시작해 부앙가의 발끝으로 완성된 그림이었는데요. 9월 22일 LAFC와 솔트레이크의 맞대결은 겉으로는 부앙가의 해트트릭 경기로 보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이면을 들여다본 모든 전문가와 팬들의 결론은 하나였는데요. 진짜 주인공은 손흥민이었다. 손흥민 한 명에게만 스포트라이트가 켜진 듯 했다. 손흥민이 보여준 1골 1도움은 단순한 기록을 넘어 팀 전체 전술의 무게중심을 완전히 바꿨습니다. 이 덕분에 솔트레이크에게 빼앗겼던 공격권이 재빠르게 LAFC에게 돌아갔기 때문이죠. 또한 부앙가가 빛날 수 있었던 이유도 손흥민의 설계와 시야, 그리고 결정적인 타이밍의 움직임이 있었기 때문인데요. 커뮤니티에서는 부앙가가 MLS의 피니셔라면 손흥민은 그 자체로 감독이자 설계자라는 말까지 나왔습니다. MLS는 이미 손흥민 효과를 체감하고 있습니다. 티켓 가격, 시청률, 현지 열기는 그의 이름으로 올라가고 있으며 경기장 안팎에서 보여주는 겸손한 팬 서비스는 그를 메시와 다른 차원의 스타로 만들고 있습니다. 이날 4대1 완승은 단순한 승점 3점이 아니라 손흥민이 이 리그에서 어떤 존재인지 전 세계에 알린 선언과도 같았습니다. 앞으로도 손흥민의 이름은 MLS의 모든 순간을 지배할 것입니다. 지금까지 긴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멤버십 구독을 해주시면 손흥민의 더 빠른 경기 소식을 누구보다 빠르게 접하실 수 있습니다. 좋은 하루 보내세요.